대구 인구가 230만 명쯤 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오신 분이 요 정도라도 있으니까 야, 대구가 좀 희망이 있구나 싶습니다. 요즘 자주 머릿속에 떠오르는 얘기가 소돔과 고모라, 이 얘기가 자꾸 떠오릅니다. 대한민국의 대구에서, 보수의 성지 대구에서 이 부정선거 때문에 일어난 사람이 겨우 요거밖에 안 됩니다. 이 사람도 없으면은 대한민국은 그냥 망하는 겁니다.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이 없어갖고 유황불로 다 태워버렸습니다. 대구에서 요 인원이라도 없었으면은 대구를 유황불로 다 태워버려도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. 그런 개돼지를 뿌린 나라 같으면은 유황불보다 더 심한 거 태워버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계십니다. 참 여러분 때문에 아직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대투문 대구투쟁본부의 우리 최영호 대표님께 감사를 박수하십시다. 네, 애국하는 현장에는, 나라 지키는 현장에는 언제든지 나타나시는 분이었습니다. 이 시간 연이어서 대현동 봉사단의 공동대표이신 우재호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. 그것은 첫 번째로 나라의 백성이 있어야 됩니다. 국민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영토 땅이 있어야 됩니다. 세 번째로는 국민의 주권이 있어야 됩니다. 이 주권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에 의해서 나오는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의 선거권, 그리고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의 주권으로 행사한 이 선거가 부정으로 행해진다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망가지는 겁니다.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의 주권을 되찾고 우리의 주권을 확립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앞으로 이 나라가 계속해서 유지되려면 국민의 주권이 계속 유지되어야 됩니다. 이 주권은 바로 법입니다. 이 법이 바로 실행돼야 됩니다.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로 세우고 실행했던 이 나라가, 이 땅, 이 민족, 우리가 산날 동안엔 이 법이 무너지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 주권을 회복합시다. 우리 주권을 되찾읍시다. 감사합니다.